우선 px, 피일의 값은 일이고 피이의 값은 이인 것을 이 식을 이용해 이 식에 대입을 하면은 여기서 피엑스의 값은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고 여기서 몫은 큐엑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다 큐엑스까지 곱하고 여기 이 식을 이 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일 차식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피엑스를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여기서 처음에 주어진 피일과 피이의 값을 이용해서 a와 b의 값을 구하면 피일의 값은 여기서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기 때문에 이 항은 무시해도 되고 그러면 a 더하기 b가 되는데 피일의 값은 주어진 대로 일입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피이의 값을 구하면 P, P, x에다가 이를 대입을 하면은 여기서 또 영이 나오므로 큐, 큐이의 값은 무시할 수 있고 우변 또 ax 플러스 b는 x에다 이를 대입해서 a, 이에이 플러스 b는 b가 되는데 이것은 이와 같습니다. 이 두 식을 연립해서 풀면은 a는 일, b는 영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다시 식을 정리를 하면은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에다가 큐엑스를 곱하고 거기에다가 x를 더한 것과 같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px, p, 피의 삼의 값이 이 식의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눈 나머지와 같게 됩니다. 그럼 피삼을 구하기 위해서 x에다 삼을 대입을 하면은 이 식은 이 곱하기 일 곱하기 큐삼 값 거기에다가 x에다가 삼을 대입했으므로 플러스 삼 해서 결론적으로는 이큐엑스 플러스 삼이 됩니다. 그러므로 총 결론적으로 이 나머지는 이큐엑스 플러스 삼, 그러므로 답은 이 번, 삼 번이 나옵니다.